네, 본 차량 이제 큐엠식스죠. 이제 그냥 큐엠식스, 큐엠식스가 아니고, 어, 뉴 큐엠식스입니다. 조금 더 이제 신식으로 나온 큐엠식스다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연식 이십일 년 팔월생에 주행거리 삼만 육천 킬로미터, 딱 적정 주행거리 딱 운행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금액대 이천육십만 원인데 요, 요 차량, 예, 어, 일 인 장기 렌트로 운용된 이제 실질적인 일 인 소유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어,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없어요. 보험 처리한 내용도 한 건도 없기 때문에 뭐 내 차 피해, 타차 피해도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설명드리면 이십일 년 팔월식인데 주행거리가 삼만 육천 킬로미터대밖에 안 돼요.
맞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적은 편이다. 거기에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이잖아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큐엠식스인데 지금 이천육십만 원, 여러분들이 주유권 이벤트 참여하시면은 요것도 쏠쏠하게 혜택 얼마가 나올지는 랜덤이지만 요 혜택까지 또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차량 만약에 구매하시려고 하시는데 지금 당장 어, 나 지금 차 돈 쓰고 싶지 않은데, 또는 뭐 여러 이유가 있으실 수 있어요.
<laughs> 그렇죠. 네,
나는 차량을 할부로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가 또 리쇼라만의 또 혜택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초장기 할부와 유예 할부 제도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요 제도 이용하시면 같은 금액의 차라도 조금 더 부담을 줄여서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아래 번호로 이것도 전화 주시면 전문 금융 상담사를 통해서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똑같이 스타벅스 커피 쿠폰 두 잔 드리고 있습니다. 자, 생방송 중에 연락 주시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 두 잔에다가 주유권 뽑기 이벤트까지 챙겨드리니까요. 방송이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아, 사십 분 정도 남았는데 사십 분 안에 생각하다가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방송을 연장해서라도 그 상담 꼭 챙겨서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차량 한번 살펴볼까요?
네, 어, 피디님 모셔가지고 뭐 전체적으로 스크래치 있는 부분이나 특이사항 있는 부분, 옵션 부분들 제가 설명을 시켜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피디님 한번 좀 와주시죠.
네, 피디님 와주세요. <laughs>
네, 일단 본네트부터 한번 뭐 스크래치 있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 요 차량 제가 봤을 때 고속도로 운행 크게 안 한 차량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위쪽에 보면 뭐 스톤 칩이나 뭐 그런 부분은 뭐 없이 깔끔한 상태로 어, 유지 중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오. 네. 음. 오, 이제 말씀하시는 게 점점 더 전문가 포스가 나요. 오, 이게 딱 차를 딱 보고 말씀하시는 그 느낌이 전문가 포스가 낙낙하게 나는 것 같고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렇게 하면은 어,
자, 앞에 이렇게 봤을 때 앞에 크롬이나 이런 부분들도 스크래치가 거의 없이 제가 봐도 육안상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램프도 안에가 뭐 김서림이나 이런 거 전혀 없이 뿌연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옆으로 넘어오면 저희가 휠도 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렉슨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네.
일단은 뭐 휠 상태 또한 뭐 굉장히 깔끔한 상태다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요 이 휠 같은 경우는 이제 십팔 인치 이제 휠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타이어 잔존율은 막 많이 남은 편 아닙니다. 딱 적정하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컬러가 저희가 원래 알고 있는 그 쥐색보다는 조금 더 밝은 색상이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관리하기 편하고 타고 다니기 좋은 트렌디한 차량이다라고 전 생각이 들고, 이 차량이 실제로 호불호 없이 관리하기 용이한 차량으로 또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어반 그레이 색상이라고 정확한 명칭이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옆으로 또 이렇게 쫙 넘어와 보면 뭐 창문이나 이런 부분들도 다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뒷타이어도 깨끗하게 잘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은 휠에 약간의 뭐 미세한 스크래치가 나와 있지만 이 정도는 저희 중고차 특성상 거의 뭐 스크래치 축에도 끼지 않는다라고 <laughs> 저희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전혀 안전상, 주행상 문제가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뒤로 이렇게 싹 넘어와서 또 요거는 에스유브이에 속하기 때문에 트렁크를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트렁크 또한 이제 뭐 이제 뭐 후미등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도 뭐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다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어, 트렁크 바로 이어서 한번 살펴볼 텐데, 요 차량은 이제 전동 트렁크 어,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동으로 이렇게 보드랍게 딱 열린다라고, 어, 아, 부드럽게 열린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와, 네. 보드랍게. <laughs> 네. 자, 이렇게 잘 열렸고요. 열자마자 일단 향긋한 향기가 저한테 뿜어져 나오는 것 같은데, 보면은 뒤쪽에 이런 부분들 저희가 물건을 넣고 빼고 아무래도 차체 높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끌릴 수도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전혀 스크래치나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안에도 보면은 폴딩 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저 버튼 하나 누르시면은 탁 넘어가고, 버튼 누르면 쉽게 힘들이지 않고 차량을 다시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시트를 뭐 여성분들도 아이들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도 밑에 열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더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원하신다면 숨겨진 공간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뒤로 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전동 트렁크니까 잘 닫아주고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에스유브이에 전동 트렁크가 잘 들어가 있으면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죠.
짐 같은 거 넣고 할 때 내가 막 이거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닫고 하면 힘들잖아요.
<laughs>
특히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키가 작은 편은 아니지만 이걸 닫으려고 하면 손을 높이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옷에 따라 또 달라요.
맞습니다.
내가 짧은 옷을 입었거나 뭐 크롭티를 입었거나 하면 얼마나 이게 불편한데 전동이 잘 들어가 있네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으로 와서 이 부분도 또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네, 어, 옆쪽 라인은 일단 스크래치가 그냥 거의 아예 없다라고 봐줘, 봐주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어, 뒷좌석 바로 한번 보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뒷좌석 또한 이제 이 열 보시면 뭐 쿠션감이나 이제 상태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코일 매트가 또 깔려 있고, 이 차량 처음에 들어왔을 때부터 이제 뭐 일 열, 이 열 할 거 없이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좀 양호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어 일단 비대면 구매 또는 차량 보러 오신다 하셔도 무조건 만족하실 컨디션의 정도는 된다라고 보-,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다만 이 차량이 LE 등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뭐 열선 시트나 이런 것들은 좀 빠져 있어요. 하지만 차량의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지금 당장 타고 싶은 차량 구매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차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안쪽 들어가서 한번 옵션 부분들 한번 체크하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이 차량 일단 그 옵션부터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요 위쪽에 있는 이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죠.
네.
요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그리고 S링크라고 하죠.
네.
삼성에 이제 보시면 네, S링크가 네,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S링크가 안 들어가면 요 반, 반 정도만한 이제 그런 쪼매난 디스플레이가 하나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제 내비게이션도 들어가고, 아무튼 좀 이것도 굉장히 유, 유용한 그렇게 이제 쓰실 수 있는 S링크가 들어가 있고, 아까 뒤쪽에 보셨던 이제 매직 테일게이트 전동 트렁크죠.
네. 아, 네. 네.
그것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다 하시면 한 이백육십만 원 정도 이제 옵션이 들어갔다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음. 거기에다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 있잖아요.
네네네.
엔진 미션이 이십육 년 팔월 십육일, 차체 일반이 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까지 다 남아 있어요. 거기다가 실제적으로 일 인 소유라고 봐, 보면 될 정도의 차량이었고 일 인 렌트 차량이었고, 아까 외관 봤다시피 깨끗하고 내부도 깨끗하고 주행거리도 적정하고.
그렇죠. 맞습니다.
자, 주행거리 한번 보여주세요. 주행거리가 삼만 육천이백팔십칠 킬로미터입니다. 누적 주행거리가 삼만 육천 킬로미터대예요. 이 정도 주행거리이기 때문에 지금 이천육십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딱 보면은 그냥 연식 대비 주행거리 상당히 좋고 차 전주인이 차량 관리를 잘 했다.
그렇죠.
앞뒤로 뭐 내관이고 외관이고 할 것 없이 내부 상태, 외관 상태 정말 깨끗하고요. 뭐 기본적으로 빠질 것 없이 들어가 있기, 옵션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탈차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 잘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안에 내부의 옵션 저희 뭐 더 볼 거 있을까요?
어, 뭐 크게는 없긴 한데, 뭐 기본적으로 뭐 열선 시트라든지 핸들 열선 그런 옵션 들어가 있고, 이제 뭐 운전 뭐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이런 것도 옵션으로 좀 들어가 있는데, 근데 사실상 뭐 좀 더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이 있긴 있었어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여기서 더 들어가면 쓸데없이 금액만 좀 더 올라가고, 딱 필요한 옵션만 쏙쏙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봤을 때 이 옵션이 딱 안성맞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객님.
그렇죠. 음. 맞습니다. 자, 우리 당돌이님께서 키로수 좋네요 라고 하셨는데 맞아요. 키로수가 아주 적절하게 잘 나와 있고 이 정도면 키로수가 정말 연식 대비 적은 편이다.
그리고 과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에서 옵션이 더 들어가 버리면 우리가 사실 금액이 올라가 버리고, 그럴 거면 이제 그런 말 나오죠. 이거 살 바에 라는 말이 거기서부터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적절한 금액대, 적절한 옵션, 그리고 적절한 컨디션, 완벽한 컨디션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천, 딱 이천 정도의 차량 구매, 고, 걱정하셨던 분들, 아니, 고민하셨던 분들은 지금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화 주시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 두 잔에 저희 방송한 지금 이제 삼십오 분 남았는데요. 삼십오 분 안에 연락 주시면 주유권 뽑기 이벤트까지 하셔서 사실상 금액적으로 이천육십만 원보다 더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